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승달농기계입니다. 오늘은 일삼오공인데요. 여기 지금 트랙터가 주행도 안되고 유압개통, 또 핸들, 어, 핸들도 조향장치도 안되고 외부 유압도 안되고 그러니까 모든 게 지금 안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일단 시동을 걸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동을 걸면 미션에서 이렇게 기어가 지금 어긋나는 소리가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자, 이런 소리가 나면서 주행이 지금 안되고, 어, 이렇게 파워 스티어링도 안되고 외부 유압도 안되고, 그 다음에 삼피도 안되고, 그래서 어떤 상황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의자를 분해한 후에 펌프 쪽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의자를 지금 분해를 했는데요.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펌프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봤을 때, 이쪽 바라봤을 때 오른쪽은 작업기 펌프고요. 그러니까 뒤에 로타리 올리고 내리고 뭐 그, 그런 거, 외부 유압 이런 펌프고, 저쪽에는 주행하고 핸들 쪽에 관련된 펌프고요. 근데 이게 이 펌프 홀더에 기어가 취합이 돼 가지고 미션에서 동력이 올라와서 구동하는데, 얘네들이 지금 구동을 지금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알피엠 센서가 옆에 측면에 부착이 되어 있는데, 알피엠 센서를 지금 제거했더니 여기에 쇳가루가 이렇게 많이 묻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쪽 안에가 지금 뭔가가 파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드러내서 확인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아, 분해를 다 했는데요. 시간이 좀 한참 걸렸습니다. 분해하는데 좀 시간이 좀 어렵네요, 분해하는 게. 지금 보면은 아, 펌프 구동 케이스 맨 하단에 아이들, 아이들 기어가 있는데, 이쪽 기어의 축을 잡고 있는 베어링 홀더 케이스가 다 파손이 돼 버렸네요. 이 베어링이 나가면서 흔들리니까 이 케이스가 지금 저쪽에 있는 게 지금 동력을 전달해주는 기어인데요. 이걸 걸쳐서 요 기어의 동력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요 안쪽에 또 기어가 하나 있는데요. 요 안쪽에 기어를 통해서 펌프 기어들을 지금 구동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 펌프 구동 케이스의 맨 하단에 아, 동력을 연결해주는 어, 기어의 베어링이 파손되면서 이렇게 지금 아, 펌프의 구동을, 구동이 되지 않았네요. 어, 일단은 저 하단의 기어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괜찮으면 재사용을 하고 밑으로 파손돼서 떨어진 이런 파편들을 지금 찾아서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펌프 구동 케이스와 펌프를 지금 조립을 다 했습니다. 조립을 다 해놓고 어, 이십칠 밀리미터 볼트를 살짝 풀어준 다음에 시동을 걸어서 에어빼기를 한 다음에 조립을 하시면 유압의 에어빼기가 상당히 빨리 어, 돼가지고 어, 기계한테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십칠 밀리미터를 토출구를, 작업기 쪽 토출구를 열어서 에어빼기를 한 다음 고정한 다, 다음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일단 정상적으로 작동되는가는 다 조립을 한 다음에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어, 운전석 밑에 펌프 케이스와 펌프는 지금 다 조립이 된 상태고요. 지금 피티오 케이스를 분해해 가지고 이 펌프 구동해주는 케이스 홀더의 그 파손된 부품들을 지금 미션 안에서 지금 이렇게 여기 안에서 자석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물질을 지금 뺐습니다. 상당히 많은 양이 파손이 됐는데요. 일단 이렇게 어, 파손된 부위와 일치하는지 확인한 후에 부품들이 망가진 것들이 어, 깨끗하게 다 제거가 됐는지 확인 후에 청소 후에 이렇게 조립을 다시 해야 됩니다. 음, 이게 지금 다 이물질 다 찾은 것 같습니다. 조립을 해서 시운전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수리가 다 끝나서 시운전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시동. 자, 삼 피 lift arm 한번 들어봐. 오케이. 피티오 한번 돌려봐. 피티오. 오케이. 엑셀 내려, 엑셀. 피티오 껐어? 조향 움직여, 조향. 네. 오케이, 스톱. 저속. 후진해봐. 오케이, 앞으로.
자, 정상적으로 다 이렇게 작동이 잘 되네요. 일단 펌프의 구동 자체가 안 돼 가지고 이 모든 게 지금 제어를, 어, 전자로 유압을 제어해서 뭐 피티오도 그렇고 주행도 그렇고 뭐 승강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가 다 전자로 유압을 제어하는데요. 유압 펌프 쪽에 펌프가 두 개인데요. 펌프를 구동해주는 메인 기어가 파손이 돼가지고 이 모든 게 지금 작동이 안 됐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시동은 걸리는데 아무것도 작동이 되지 않는다 했을 때에는 엔진에서, 음, 연결되는 뭐 템퍼라는, 어, 회전을 했을 때, 어, 완충작용을 해주는 템퍼라는 게 들어가는데요. 뭐 더러 국산들은 그 템퍼가 잘, 어, 파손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템퍼가 파손이 됐을 때에도 이렇게 시동만 걸리고 모든 게 작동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그쪽 이제 뒤쪽을 타고 이 기기 같은 경우는 그 추진축을 타고 가서, 어, 기어가 이 의자 밑에서 기어가 하나 걸려서 그, 그 기어로 인해서 펌프를 구동해 가지고 이 모든 것들을 지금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펌프를 구동해지는 그 기어 홀더, 홀더에서 기어가 파손되면서, 음, 동력이 전달이 안 되다 보니까 모든 것들이 지금, 어, 정상적으로, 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기기 같은 경우는 어, 오일을 유압 미션 오일, 유압 오일을 자꾸 떨궈 가지고 지금, 어, 주행 펌프, 그러니까 작업기 펌프가 있고 주행을 담당하는 주행 펌프, 그 지금 주행 펌프 쪽이 좀 좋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피티오라든가 핸들 주행을 했을 때 알피엠을 좀 올려줘야지만이, 어, 정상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나중에는 이, 음, 주행 쪽에 관련되는 펌프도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